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농막 나왔어요. 아, 올여름 진짜 뜨거웠잖아요. 아, 채소 씨앗을 뿌려도 발화가 제대로 안 돼서 제가 아욱이랑 상추랑 쑥갓이랑 씨앗 뿌린 게 한 번에 발화가 안 돼갖고 두 번, 세 번 뿌렸는데 그래도 발화가 된 것들이 지금 자라서 너무 먹음직스럽게 지금 하우스 안에 있거든요. 오늘 그거 채취해다가 맛있는 밥상을 한번 차려볼 거예요. 야, 저기 보이세요? 와, 발화 될 때까지가 어려웠죠? 아우, 발화 되니까 잘 크네. 아, 나의 배추들 진딧물 때문에 그냥 다 못 먹고 있어요. 아깝다. 야, 세상에 이 아욱 좀 보세요. 너무 좋죠? 어머, 내가 심은 아욱을 먹다니. 이 가을 아욱은 옛날에 대문 걸어 잠그고 먹는다 하잖아요. 그 정도로 맛있는 거잖아요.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세상에. 와, 여긴 더 좋아. 야, 진짜 맛있겠다. 올해 아욱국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봄에도 먹을 새가 없어서 제 동생이 거의 다 뜯어다 먹었고 저는 한 번도 못 먹었거든요. 와, 가을 아욱을 먹네요. 와, 쑥갓도 어느새 이렇게 연하게 자라있어요. 금방 자라네. 발화될 때까지가 어려워서 그렇지 발화되니까 진짜. 와, 저 쑥갓 엄청 좋아하거든요. 맛있겠다. 상추도 씨앗 뿌린 게 듬성듬성 났어요. 그래도 이거라도 어디에요. 먹을 수 있으니. 이제서 막 발화되는 것도 있어요. 아이고 참 추워지는데. 대문을 걸어 잠그고 와야 될까요? <laughs> 근데 손님 불렀어요. 자, 아욱 된장국을 끓여볼게요. 아욱 된장국엔 또 건새우가 좀 들어가야죠.
건새우 좀 넣고요. 지난번 고향에서 사다 놓은 이 21년 된 된장이에요. 이거 좀 색깔이 검었죠? 21년 된 된장만 넣기에는 좀 아까워서 요 된장이랑 금방 한 3년 정도 숙성시킨 요 된장이랑 같이 섞어서 끓일 거예요. 자, 21년 된 된장이에요. 여기다가 이렇게 3년 정도 숙성이 잘 된 된장을 섞어서 끓이면 더 맛있거든요. 자, 된장 다 풀었죠? 아욱 들어가요. 아, 진짜 맛있겠다. 세상에. 아이고, 굉장히 연해요, 아욱이. 자, 여기다가 마늘하고 대파하고 다 넣어요. 아욱이 폭 익어야 맛있죠? 끓여볼게요.
안녕하세요.
왔어요.
네.
제가 오늘 고향의 사장님한테 이 20년 된 된장 갖다 달라고 연락을 했죠. 이제 별로 없을 것 같아서 미리 좀 사놓으려고 3통 주문했어요. 아유, 귀한 거 잘 뒀다 먹어야지. 고향의 사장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고향이입니다. 불러주셔서 왔어요.
<laughs> 고향의 전통장이 지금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근데 조금 장소가 좁다 보니까 좀 넓은 장소를 찾아서 그 농장을 옮기게 됐어요.
네.
그 안성 미양면이라고 하는데 농장을 따로 준비를 했는데 그 서서히 한꺼번에는 못 옮겨요. 그리고 이 장이 가득 차 있는 그 항아리는 옮길 수가 없대요. 무겁다 보니까 옮기다 깨질 수도 있어서.
맞아요.
그래서 이쪽 공도읍에 있는 농장에 있는 장들을 조금씩 소진해 나가면서 이제 올 가을부터는 저쪽 미양에서 장을 담그기를 시작을 할 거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엉아들께서 직접 오셔서 장맛도 보시고 또 쉬었다 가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할 거고요. 거기에서 진짜 오셔갖고 뭐 요리도 해서 드시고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마련해 보려고 해요. 차차로 이제 조성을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엉아들께 20년 된 된장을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엉아들께서 주문을 하셨는데 조금 남아 있었어요. 근데 그 된장도 옮겨갈 수가 없어요.
맞아요.
항아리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근데 그 20년이 되다 보니까 항아리 안에서 자체적으로 건조가 돼가지고 사실 가생이 부분은 못 먹죠. 그 가운데 안에 있는 그 굳지 않은 그 된장만 담기 때문에 한 항아리에 원래는 한 60개 정도 된장이 나오는데 그 20년 된 된장은 30개 정도밖에 나오질 않아요. 이 2kg 된장이 30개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그 20년 된 된장을 다 정리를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을 끝낸 상태인데, 이거 몇 개 나왔어요, 사장님?
120개가 나왔습니다.
120개 정도밖에 안 나왔네. 그러면 이제 그거 120개가 다 팔려나가면 이제 이건 없는 거잖아요.
네.
아, 이거 20년 된 된장 제가 청국장 끓일 때도 조금 넣어서 활용하시고요. 된장국 끓일 때는 요 20년 된 된장이랑 요거 3년 숙성시킨 된장이랑 반반씩 섞어서 된장국, 된장찌개 끓이시면 좋고요. 그리고 제가 돼지등뼈찌개 끓일 때 요 20년 된 된장이 귀한데 요걸 넣었거든요. 와, 진짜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 평상시랑 맛이 다르더라고요. 몸에도 좋잖아요. 완전 약된장이거든요. 요거 120개 엉아들께 드리는데 요거 하나에 45,000원이에요. 근데 45,000원짜리 요거 하나를 주문하시면 택배비가 5,000원이 있어요. 근데 요 약된장을 요렇게 하나 더 하시면 5,000원 할인해서 40,000원에 드릴 거예요. 그럼 요거 두 개 사시면 80,000원이에요. 당연히 택배비는 없어요. 요렇게 1+1 요렇게 20년 된 된장 하셔도 되고요. 또 요거 빼고 20년 된장 하나, 3년 된 된장 하나 요렇게 하셔도 5,000원 할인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요거 40,000원, 요건 원래 45,000원이거든요. 요렇게 하면 85,000원이에요. 택배비는 없고요. 그러니까 요렇게 85,000원 하시든지 아니면 요렇게 20년 된 된장 두 개 하시면서 80,000원에 하시든지 요렇게 엉아들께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고추장도 있어요. 고추장 주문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40,000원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주문했을 때만 45,000원, 택배비 5,000원 있는 거고요. 두 개 이상 하시면 요 40,000원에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엉아들 요번에 이거 다 소진되면 이제 20년 된 된장은 없어요. 전국 어디에도 이런 된장 구하기 쉽지 않거든요. 여유가 되시면 3, 4개 정도 사서 냉장고에 그냥 넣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상하는 거 아니잖아요. 오래 두셔도 되니까 여유 있으시면 몇 개씩 주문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거 3개 저 미리 갖다 놓으려고요. 이거 이제 없대요. 저 위가 좀 안 좋잖아요. 요 된장국 요거 며칠 먹으면 속이 편안해지거든요. 진짜요, 엉아들. 그러니까 얼른 주문하세요. 120개밖에 없대요. 그거 떨어지면 이제 끝이에요. 끝. <laughs> 얼른 주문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왕 먹는 거 친구도 같이 먹으려고 불렀지.
네. 어머, 영롱한 자태를 보네.
영롱한 자태인 건 알겠어? <laughs> 내가 오늘 김장김치도 꺼냈다고.
오! 밥을 달라.
고향의 사장님이 된장, 고추장, 장 만드는 감각은 동물적이거든요. 요리를 못해요. 이거 봐. 계속 밥 달라고 이러고 있잖아. 어이없어. 나 좀 맛있는 밥상 좀 차려주라고.
밥을 사드릴 수는 있는데.
<laughs> 아니, 진짜 언밸런스 아니에요? 장은 동물적으로 잘 담그는데 요리가 안 돼요. 그 요리는 제가 하고 있어요. <laughs> 와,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오.
야, 아욱 된장국. 나는 국 거기다가 안 먹을래.
그러면.
큰 대접에다가.
아, 예.
<laughs>
<laughs> 와. 어머.
적당히 줘. 됐어. 아유, 그 정도면 됐어.
에헤이.
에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내가 재배한 상추랑 쑥갓인데 고추장 필요해.
먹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추가요.
고향의 고추장 양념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떠서 그냥 먹으면 돼요.
원래 고추장 양념 하는 거예요?
고추장 양념을 하지. 당연히 다들 엄청 많이 하지.
그렇구나.
그래? 몰랐단 말이야. 심지어 유튜브만 들어가도 이런 거 양념하는 거 나오는데. 근데 이렇게 양념 안 하고 먹어도 맛있다는 거지.
그렇지.
고향에서.
결론은 맛있어서 양념을 안 했다는 거지.
응.
<laughs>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어디?
어머.
이야, 맛있다. 이거 솔직히 된장만 풀어서 끓였는데 여기다가 조미료 같은 거 조금 넣으면 더 맛있겠지? 아,
맛있어.
맛있어.
야들야들.
이게 20년 된 된장이 끓여보니까 깊은 맛이 나.
아, 이거 그걸로 끓이신 거예요?
반반 섞었지?
아.
아니, 20년 된 된장이 더 많이 들어가고 요 3년 숙성된 거 조금 넣었는데
그 색깔이 조금 진하긴 한, 네.
색깔이 진하지. 요거 봐봐. 색깔이 진한데 맛이 훌륭해. 아, 왠지 이거 나는 몸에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위장병 있는 사람들 요거 그냥 매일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위장병이 다 나을 것 같아.
그래서 장이 묵을수록 좋다는 옛말이 그래서 나온 건가?
묵을수록 좋은데 20년씩 묵힌 된장이 어딨어.
근데 어떻게 20년을 묵힐 수가 있지?
그게
응, 난 그게 너무 놀라워.
나도 놀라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된장 항아리가 20년을 한 자리에서 있는 건데 아무래도 약간 가생이는 건조가 됐잖아. 그러니까 버려지는 게 많고 그 안에 요렇게 조금 남은 거 그거를 포장을 하는 건데 항아리가 엄청 크거든?
그러니까 날라가잖아.
응, 건조되지. 그러니까 가운데만. 그거 한 항아리에 30개 정도밖에 안 나온 거야. 진짜 귀한 거. 얼마나 귀한 거야.
난 20년에 까무러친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야, 이 가을 아욱국에 금방 한 이 김장김치 이거 나서 먹어야죠. 1년에 한 번 먹어야죠. 아, 너무 맛있어. 올해 김장 너무 잘 됐어. 네, 쑥갓 좋아해.
진짜 야들야들해.
야들야들하지.
응.
하우스에서 커서 더 그런가 봐.
향 있잖아.
향도 너무 좋아.
고추장이 또 들어가줘야지.
우동에 들어가는.
응, 맞아.
와, 뭐냐? 왜 이렇게 맛있어? 나는 두 번 쓸어가기 싫어서 많이 뜬 거야. <laughs> 두 사람은 알아서 떠다 먹어.
네.